도망치는 꿈. 무조건 나쁜 꿈이라고 생각하시죠? 꿈속에서 막 달리기만 하다가 헉헉 숨이 차서 깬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꿈, 도망가는 꿈, 피하는 꿈의 비밀을 알려드릴 거예요. 놀랍게도 이런 꿈은 오히려 좋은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꿨는지, 누구한테서 도망쳤는지에 따라 해몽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꿈이 좋은 꿈인지 주의해야 할 꿈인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꿈에서 도망친다는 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피하고 싶어 한다는 뜻이에요. 현실에서 느끼는 스트레스, 압박감, 불안 같은 감정을 꿈이 대신 표현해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도망쳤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일만 생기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에서 힘든 상황을 잘 헤쳐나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어요. 꿈속에서 열심히 달리고 있었다면 내가 지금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해결하려고 노력 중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런 꿈은 당신이 스스로의 힘으로 위기를 넘길 준비가 되었다 라는 잠재의식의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꾸는 꿈 중 하나, 바로 사람한테 쫓기는 꿈이에요. 어두운 골목길에서 누군가 뒤에서 따라오는 것 같아 심장이 쿵쿵 뛰고 숨이 막히도록 달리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이 꿈은 내가 지금 누군가에게 압박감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직장 상사, 친구, 가족 혹은 경쟁자일 수도 있고요. 나 좀 그만 괴롭혀. 마음속 외침이 꿈으로 나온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꿈속에서 끝까지 도망쳐서 무사히 빠져나왔다면 현실에서도 내가 그 문제를 결국 해결할 힘이 있다는 의미예요. 오히려 이 꿈은 나에게 닥친 압박에서 벗어나 한 단계 성장할 기회가 다가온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실제로 한 시청자분은 사람에게 쫓기는 꿈을 꾸고 며칠 뒤 직장에서 힘들었던 프로젝트가 깔끔히 마무리되었다고 하셨어요. 즉, 이 꿈은 지금 힘들어도 조금만 버텨라. 곧 끝이 보인다. 라는 메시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엔 동물에게 쫓기는 꿈입니다. 꿈속에서 큰 개가 짖으며 달려오거나 뱀이 나를 향해 쫓아오면 정말 무섭죠. 이런 꿈은 현실에서 내가 두려워하는 대상 혹은 감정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아요. 개에게 쫓기는 꿈이라면 주변의 권위적인 사람, 나를 통제하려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꿈속에서 개에게 물리지 않고 무사히 도망쳤다면 현실에서 그 사람의 압박에서 벗어나거나 상황이 호전될 징조예요. 뱀에게 쫓기는 꿈은 조금 다르게 해석합니다. 뱀은 변화, 재물, 유혹을 상징하는데 꿈에서 뱀이 쫓아온다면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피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도망치면서도 끝까지 잡히지 않았다면 결국 그 변화를 잘 받아들이고 성공적으로 넘길 거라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도망치다가 뱀에게 잡혔다면 지금의 고민이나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할 시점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이런 꿈을 꿨다면 내가 두려워하는 대상이 무엇인지 한번 차분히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 이번에는 불이나 재해에서 도망치는 꿈입니다. 집에 불이 나서 뛰쳐나가거나 산불이 번지는 걸 보고 달아나거나 지진, 홍수 같은 자연재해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치는 장면. 정말 심장이 철렁하죠. 많은 분들이 이런 꿈을 꾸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데요. 사실은 반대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 불이 나는 꿈은 예로부터 길몽으로 유명합니다. 불은 재물, 에너지, 열정을 상징하기 때문에 꿈에서 불이 크게 타오르면 막힌 운이 트이고 재물운, 승진운, 연애운까지 활짝 열린다는 신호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꿈속에서 내가 불에 타지 않고 무사히 도망쳤는지 여부입니다. 무사히 빠져나왔다면 현실에서도 위기를 잘 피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진, 홍수 같은 재해에서 도망치는 꿈도 비슷한 의미가 있습니다. 내 삶에 큰 변화가 오거나 기존의 문제가 정리될 때 이런 꿈을 꾸기 쉽습니다.
즉, 혼란스러운 시기를 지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기 직전이라는 뜻이죠. 꿈에서 끝까지 살아남았다면 현실에서도 결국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가끔은 꿈속에서 도대체 누군지도 모르는 이상한 그림자나 존재에게 쫓길 때가 있죠. 얼굴도 안 보이고 소리도 안 들리는데 그저 무섭기만 한 존재. 이런 꿈은 내 안에 있는 막연한 불안감이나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상징합니다. 특히 누구인지 모른 채 도망만 치는 꿈은 내가 직면하기 싫은 감정을 피하려는 마음을 보여줘요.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있거나 관계에서 문제를 회피하고 있다면 이런 꿈을 꾸기 쉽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끝까지 도망쳐 살아남았다면 그 불안을 이겨낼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꿈을 성장 신호라고도 해석합니다. 내가 마주하고 싶지 않은 문제를 꿈속에서 먼저 겪어봄으로써 현실에서 대처할 힘을 키우는 거죠. 만약 이런 꿈을 반복해서 꾼다면 내가 미뤄둔 일이 있는지, 마주하지 않은 감정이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용기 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꿈도 점점 사라지게 돼요. 오늘은 도망치는 꿈의 의미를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사람에게 쫓기는 꿈은 현실에서 압박을 느끼지만 곧 그 문제를 해결할 힘이 생긴다는 신호. 동물에게 쫓기는 꿈은 내가 두려워하는 감정이나 사람을 피하려는 마음을 보여주지만 무사히 도망쳤다면 결국 상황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 불이나 재해에서 도망치는 꿈은 생각보다 좋은 의미를 가진 경우가 많아요. 특히 불이 크게 타오르면 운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없는 존재에게 쫓기는 꿈은 내 안의 불안, 미뤄둔 문제를 상징하지만 그것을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아, 나한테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 하고 겁먹기보다 아, 내가 지금 뭔가를 해결하고 있구나. 이제 한 단계 성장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꿈은 미래를 미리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현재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쫓겼는지, 무사히 도망쳤는지 꼼꼼히 기억해두면 현실에서도 해결책을 찾기 쉬워져요. 혹시 최근에 도망치는 꿈을 꿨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멈추고 잠깐 나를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세요. 그 자체로 꿈이 알려준 메시지를 현실에서 잘 활용하는 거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도망치는 꿈을 꿔본 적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상황에서 도망쳤는지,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꿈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꿈이 좋은 길몽이 되길 바랄게요.